둘, 셋. 그렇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준비.
그래, 뒤에서 준비를 하고 있어.
하나, 둘, 셋. 준비. 하나, 둘, 셋. 허리 더 숙이고 약간만. 라켓 들고 있어야 되는데 왜?
준비.
턱 봐. 들고 있어야 된다니까. 더, 더 세게 때려. 하나, 둘, 셋. 왼발 깡충 뛰는 거라 그랬지. 깡충 뛰는 거야. 깡충 뛰는 거. 걷는 게 아니고. 그렇지. 좀 뒤로 더 나가세요. 준비. 아직 안 왔잖아 또. 어. 하나, 둘. 볼 안 보잖아.
어.
뒤로 오면 일로 해야 슛 해야지. 그럼.
맞아?
어디로 올지 모르는데. 그러니까 미리 빼고 있지 말라 그랬잖아. 준비하라 그랬잖아. 시작. 라켓 들고. 그렇지. 하나, 둘, 셋. 둘. 라켓 들고 있어. 하나, 둘, 셋. 더 밑으로. 더 밑으로. 라켓 들고. 허리 약간 숙이세요. 허리. 어, 왼발 나가면서. 왼발 나가면서 시작. 그렇지. 그것도 깡충 뛰는 거야, 왼발을. 들어. 정말 이로. 하나, 둘, 셋. 더 부드럽게. 하나, 둘, 셋. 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라켓 너무 숙이지 말고. 라켓 너무 숙이면 볼이 깡충. 허리 약간 숙이고. 하나, 둘, 셋. 그렇지. 깡충.
누나 라켓 비워?
준비. 허리 약간 숙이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라켓 내리지 말라 그랬는데 그 라켓 내리는 거 별로 안 좋은 거야. 라켓 내리고 있는 거. 어, 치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준비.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빨리 해.
누나, 공주.
오, 이거 뭐야? 이거 갑자기 왜 이렇게 엉뚱하게.
공주 서브. 그렇지. 준비. 음. 준서가 공주 서브.
음, 이거를 부드럽게 돌리시란 말이에요. 부드럽게. 힘으로 돌린다는 말이죠. 부드럽게. 부드럽게. 그렇지. 부드럽게. 그래, 이렇게 부드럽게 돌려야지 잘 넘어간단 말이야. 그렇지.
아.
부드럽게. 부드럽게. 좀 딱딱하네, 몸이. 좋아요, 좋아요.